쉽다 벗다 벗. 이 판 이기면 랭킹 일 위인데 자살 신지드를 한다면? <laughs> 하러 가야겠다. <laughs> 오케이, 가볼게요. 오케이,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, 레고입니다. 오늘도 존나 잘생겼죠? 오케이. <laughs> 아니고요. 자, 드디어 이 판 이기면 랭킹 일 위입니다. 지금 현재 구백육십 점으로 일 등이 많이 저를 제가 쫓아갈 때마다 점수 올리면서 도망을 갔어요. 그래가지고 드디어 잡아서 뒷덜미 잡았습니다. 이 판 이기면 일 등이고요.
누구냐 너?
바로 이 판 이기면 일 등인데 자살 신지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구라로 약 파는 게 아니라는 거를 알려드리는 겁니다. 진짜. 진짜 잘 쓰면 좋아요. 이래놓고 뒤지는 거 아니지? 잠깐만. 아, 좀 긴장되는데? 팍. 상대팀 top이 정글러인데 challenger 이십, 이십 몇 등이죠, 저분? 이렐리아? 이렐리아님이 랭킹 이십 몇 등인가 그래요. 정글러세요, 저분. 아, 잠깐만. 아, 나 긴장했나봐. 아, 한 마리 놓쳤다. 내 머리. Nope. 응, 안 맞아? 아, 쉽다. 어? 맞겠냐? 두둥탁. 셀코. 이 녀석.
敵を倒しました。
냐, 때리지 마세요. 아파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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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죽여줘! 나이스! 좋아요. 일 등 찍을 것 같죠? 헤카림 불러! 불러서 파티해, 여기서. 안 와? 헤카림? Overfarming 할 거야, 나? 그렇지. 오는구나. 사 레벨. 자, 스펠은 힐. 아! 으! 오! 아! 이 녀석. 아, 뭐야? 뭐야? 뭐가 이렇게 많아? 여기 끈끈이? 안 가져요? 이 녀석. 뭐야? 나야? 나야? 이양! 힐이지롱. 다 버렸지롱. 다 못 잡는다고? 아니, 세, 세상에. 너무 아쉬운데? 이게 다 못 잡네? 그럼 집에 갈게요. 알아서들 해주세요. 그렇지! 어, 나쁘지 않아. 음. 역전 당하면은 유튜브 떡상이라고요? <laughs> 닥쳐, 이씨.
일본어 잘하냐고요? 아니요, 저 아예 못해요. 약간 제가 할 줄 아는 일본어, 오, 제가 할 줄 아는 일본어 보여드릴게요. 기모찌. 이게 뭐야? 사 레벨? <laughs> 정글 개망했네. 갑니다. Overfarming. 아, 달아. 이거 뭐 일 등을 공짜로 찍네? 음, 훌륭해, 훌륭해. 아니지, 공짜로 찍는다 그러면 버스 타서 찍는 줄 오해할 거 아니야. 버스가 아니라 이제 어? top 딱 라인 주도권, 그리고 이제 선push, 텔포 타이밍, 뭐 이제 백업 능력, 그리고 overfarming 해서 상대 교란. 약간 오케이, 충분히 한몫했어. 이 정도면은 한 자리 줘도 된다. 약간 내무부 장관. 개소리. 아, 버스 아니라고요. 아, 보면 모르나 진짜. 지리는 실력. 뭔데 안 맞아? 헤카림 십 분인데 오 렙이네. 야, 강타 안 든 사람도 십 분에 오 렙인데. <laughs> 이야, 삼 단 부스터. 궁 유체화 빈망 시외물 사 단 부스터.
敵を倒しました。
이야. 뭐야 너는. Oh no! Stop it! 이 녀석. 아니 이걸, 아니 나 영 킬인데? 거리 되나? 큐거리 안, 안 닿겠다 이거. 까비요. 아쉽네요. 저기요? 얘네 싸웠나? 이걸 안 뺀다고? 너, 너 죽어 그러다가. 너 죽어 그러다가. 너 죽어 그러다가. 이거 이 대 일 너네가 이길 거라 생각하지. 이 녀석. 아! 잘못 뿌렸어요. 아! 어! 아! 긴박한 상황 연출. 절대 안 죽을 거 알고 있었죠? 딜계산 장인. 아, 진짜 안 죽을 거 알았어요. 오해하지 마세요, 진짜.
아무튼 입만 벌리면.
저 이레벨도 진짜 근본 유저입니다. 피해주고 침묵 안 맞아주고. 궁 없죠? 더블유 뿌렸죠? 이미 죽었죠? 이 녀석. 아, 이끄요! 근본 유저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 뭐야, 우리 정글 털고 있어요 지금? 안 먹을게요. 먹을게요. 헤카림 여기 있다고? 헤카림이 여기 있다는 제보를 받고 찾아간 작골.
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 ました。
과연 진짜 헤카림이 있을까요? 와우! 와우! 아! 어, 씨! 굶기고 올걸. 와! 진짜 있네, 이 새끼. 미친놈 아니야? 이거를 먹고 있다고? <laughs> 지금 우리 정글인데? 어이가 없네. 캐리.
サモナーが退場します。
아, 진짜 오랜 여정 끝에 랭킹 일 등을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. 아, 진짜 긴 여정이었죠. 한, 한 달도 넘게 걸린 것 같은데요. 칠월, 제 그래프를 보면서 어, 얼마나 걸렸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십육 점 올랐고요.
자, 랭킹 일 등인지 확인을 한번. 잠시만요. 네, 일 등 찍었죠. 일본 서버 지금 십삼만 명 좀 넘게 있죠. 십삼만 몇천 명 중에서 랭킹 일 등을 찍었고요. 찍는데 걸린 소요 시간을 좀 보여드릴게요. 랭킹 일 위 찍는데 걸린 소요 시간은 어... 티어 그래프. 제가 칠월 십이일 날 여기 보시면은 어... 제가 이렇게 칠월 십이일에 시작을 했죠. 그리고 그 다음 주가 다이아 삼 이십팔 점, 그리고 그 다음 주가 금화 칠십 점대, 그 다음이 챌린저 삼백팔십 점, 그 다음이 오백구십구 점, 그 다음 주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칠백육십일 점, 그 다음이 팔백육십 점, 그리고 이번 주에 어, 몇 점이죠? 구백칠십육 점으로 어, 일 등을 찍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요거 일본 서버 일 등을 달리겠다는 미션, 이거 지난번에 여기 걸어, 걸어주신 분들이 있는데 빨리 입금해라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신지드 일본 서버 일 등 찍었습니다.